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어 71쪽에 있는 중심문장과 뒷받침문장 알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70쪽에 보면 장승이라는 글이 있어요. 장승이라는 글이 있고 아래에 보면 이렇게 사진 두 장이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장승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학생도 있고 그렇지 못한 학생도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장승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자료를 좀 준비해 봤어요. 먼저 장승이라는 것은 이런 의미예요. 한국의 마을 또는 절 입구, 길가에 세운 사람 머리 모양의 기둥. 이것을 통틀어서 우리가 장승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장승은 만드는 재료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어요. 목장승, 석장승. 목장승은 나무로 만든, 그리고 석장승은 돌로 만든 장승을 의미합니다. 그 장승이라는 명칭은 여러 가지로도 쓰였었어요. 지역에 따라서도 좀 다르고 시대에 따라서도 조금씩 다른데 장생, 벅수, 법수 이런 명칭으로도 불리고요. 그리고 장승이 하는 몇 가지 기능이 있어요. 이 쓰임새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경계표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이쪽 지역과 이쪽 지역 간의 경계를 나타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정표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느 마을에 내가 가려고 하는데 어느 갈림길에서 그 장승을 만났어요. 그러면 그 장승에 나타나 있는 어떤 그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 마을은 이쪽 방향으로 가야 되겠구나. 그리고 이 마을은 얼마나 남아있구나라는 것도 알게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세 번째 기능으로는 수호신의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마을 앞에 입구에 장승을 세웠을 때 그 마을로 나쁜 기운이 들어오지 않고 좋은 기운들만 들어오라 이런 의미의 어떤 기능도 있었다고 해요. 장승은 남녀 장승을 세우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인데 남자 장승 같은 경우에는 천하대장군 또는 상원대장군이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었다고 그래요. 여기 지금 선생님이 보고 있는 이 장승도 여기 지금 왼쪽에 있는 이 장승이 남자 장승인데 천하대장군 이렇게 한자로 쓰여 있네요.
여자 장승 같은 경우에는 지하 대장군 또는 하원 대장군, 이런 어떤 글자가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70쪽 아래에 있는 이 장승을 보더라도요, 이 관을 쓰고 있는, 머리에 지금 쓰고 있는 게 관인데, 이 관을 쓰고 있는 게 남자 장승이거든요. 남자 장승에는 천하 대장군, 그리고 또 지금 이렇게 보면은 천하대장군이 많네요. 여기에는. 그쵸? 예, 여기는 뭐 남자 장승들만 있나요? 예, 이렇게 있기도 하고, 또 여기에는 돌장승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여자 장승인 것 같아요. 여기 하원 이렇게 시작되는 거 보니까 여자 돌장승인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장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선생님이 알아보았는데요. 장승이라는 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승이라는 글은 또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졌는지 우리가 읽고 국어 71쪽에 있는 내용 정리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같이. 장승. 장승은 여러 가지 구실을 했습니다. 우리 조상은 장승이 나쁜 병이나 기운이 마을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준다고 믿었습니다. 장승은 나그네에게 길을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또 장승은 마을과 마을 사이를 나누는 구실도 했습니다. 장승은 나무나 돌에 사람 얼굴 모습을 조각해 만들었습니다. 할아버지처럼 친근한 얼굴도 있고 도깨비처럼 무서운 얼굴도 있습니다. 우스꽝스러운 장난꾸러기 얼굴을 한 장승도 있습니다. 네, 이런 글입니다. 아주 긴 글은 아닌데요. 지금 이 장승이라는 글은 첫번째 물음에서요. 크게 몇 가지 내용으로 구분할 수 있나요? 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보기에 어떤가요? 아주 너무나 여러분들이 찾기 쉬운 힌트도 사실은 제시가 돼 있는데 몇 가지 내용 같아요? 그렇죠. 지금 눈치챈 친구들은 있겠지만은 색깔이 다르게 나타냈습니다. 서로 다른 내용에 대해 가지고 여기는 조금 연한 녹색, 연두색을 사용했다면 여기는 조금 연한 파란색을 사용해서 내용을 구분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몇 가지 내용으로 구분할 수 있나요? 두 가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어렵지 않게.
그러면 지금 두 가지 내용 중에 여긴 1번이라는 번호가 있고요. 여기 2번이라고 있는데 1번에서 글쓴이가 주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무엇인가요? 이 내용입니다. 지금 연두색으로 나타나 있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글쓴이가 주로 말하고자 하는 것, 다시 말하자면 가장 중요한 내용, 가장 대표가 될 만한 내용, 어떤 것이냐는 얘기예요. 여기 있는 글들은 모두 무엇에 대한 글이죠? 그렇죠. 장승이 하고 있는 구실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앞에 있는 문장, 장승은 여러 가지 구실을 했습니다. 이것이 가장 글쓴이가 하고 싶은, 말하고 싶은 내용인 거예요. 여러 가지 구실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2번 글에서는 여기 지금 연파랑색으로 있는 이 2번 글에서 글쓴이는 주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가장 대표할 만한 내용, 가장 중요한 내용, 가장 중심이 되는 내용, 어떤 거냐는 얘기죠. 여기 있는 내용들은 모두 무엇에 대한 거예요? 장승의 생김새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맨 앞에 있는 문장 볼게요. 장승은 나무나 돌에 사람 얼굴 모습을 조각해 만들었습니다. 이게 가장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장승은 나무나 돌에 사람 얼굴 모습을 조각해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사람 얼굴 모습이긴 한데 그 사람 얼굴 모습 중에는 친근한 얼굴도 있고 무서운 얼굴도 있고 장난스러운 얼굴도 있다 라고 했잖아요.